야, 이거는 집에서 만든 감자튀김인가?
응.
응.
한번 먹어볼까? 바삭바삭하다. 이건 뭐야?
자메이카 치킨.
자메이칸 치킨?
응.
얘네들이 이거 하도 먹고 싶다고.
어디 거야?
BBQ.
BBQ. 네, 한 사람당 한 마리야.
아니.
한 사람당 한 마리? 왜 그렇게밖에 안 팔아?
아니?
한 마리가 한 다리.
나.
2만 원이야.
이거 하나가 2만 원이야?
19,500원이야.
이야, 뭐 이렇게 비싸? 어이, 뭐야 이거? 장갑 끼고 먹어야 되는 거야?
야, 아빠.
한 달이야, 이게.
오, 이거 한 달이야?
응.
대박.
한번 먹어보자.
이거 밥에 비벼 먹을 거야, 나. 아빠, 이거 밥에 비벼 먹으면 짱 맛있대.
뜯어서 밥 해줄까?
어.
그게 낫겠지.
어, 나 조금만.
그거는 먹어. 엄마 걸로 뜯어줄게. 엄마 많이 안 먹어.
응. 한 입
어.
한번 먹어봐.
먹어볼게요. 먹겠습니다.
어때? 무슨 맛이야?
살짝 매콤하면서 달아.
어. 매콤하면서 달아?
달다고 표현해야 되나?
한번 먹어보자, 나도.
아빠가 왜 이렇게 작아?
이거?
응.
못 잡아. 똑같지.
근데 내 거 더 커 보이지? 아빠 많이 먹었는데. 아빠 여기다 밥 비벼 먹어요. 진짜 맛있대요.
그래?
네.
밥 엄마가 비벼줄게. 엄마 거에다가. 근데 이게 종이가가
맛은 있는데 좀 비싸다.
아빠 엄청 크지?
닭다리 4개라서 그런가?
와, 살 껍데기 내가 다 먹었다.
맛있어?
응.
아, 좀 비싸다.
소원 풀었어?
어?
박승우.
뭐?
소원 풀었어?
소원 풀었어?
어.
왜 이거 먹고 싶다고 그랬어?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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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콤한데?
진짜. 진짜 짱 맛있음.
양말 있어?
응.
응.
밥을
뭐야?
비벼줄게.
여기다 밥 비벼 먹는 그거야?
밥을 비벼 먹어야 되는데.
여기다가?
어. 그래야 맛있대.
그래?
흔한 남매가 이거 많이 먹어.
흔한 남매?
응.
흔한 남매가 추천하는 그거야?
야, 왜 물 안 먹어?
추천하는 건 맛있대.
응. 맛있대?
응.
영상실 봤어.
꼭 진짜 밥 비벼 먹어보래.
엄마 여기.
이게 내 거야, 이거.
엄마 제 거 좀 주세요.
오빠.
조심해.
밥 비벼주려고 그러다가. 찢어서.
아, 닭을 여기다 좀 찢어가지고 비벼서 이렇게 먹는 거야?
응.
그래. 그래서 내가 내 거 양보해서 한 입 달란 거지.
아, 그런 거였어? 이야, 아들 멋진데? 응?
응, 조심해, 조심해.
응, 밀어줘, 이거를. 아니, 이걸 밀어주라고.
아, 밥을 비벼 먹는 통닭이라. 신기하네?
그치.
광고에 그렇게 되어 있어? 밥을 비벼 먹으라고?
아니, 흔한남매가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다.
아, 그래?
추천해줬어.
추천해줬어? 흔한 남매가?
그냥 한 젓가락씩 먹어.
야, 한번 먹어보자.
이게 다리가 8개씩이면 좋을 텐데.
응, 두 개씩.
한번 퍼먹어보자.
그러니까?
자,
엄마 먹고, 다 먹어. 제 거는 다 넣고 아빠 걸 드세요.
그럴까?
응.
엄마 여기
어우, 매콤해.
먹어볼래. 이거 다 이렇게 다 드세요?
매콤해. 어, 그렇게 먹어. 먹어봐.
응.
어떤지 시연이가 한번 평가를 한번 해줘봐.
자, 이렇게.
고기.
자.
성우야.
응.
어때?
나도?
응, 응,
뭐라고? 그냥 맛있어?
응, 알겠습니다.
<laughs> 어때, 승우는? 맛있어? 완전 좋아? <laughs> 이 맛이야?
맛있다. 완전, 완전 최고야.
최고야?
응.
아빠도 한번 먹어보자.
응.
응.
아따.
괜찮아.
어우.
치킨 쫙 싸서. 이거 좀
아니야, 아니야, 먹어.
그래도.
엄마 입맛은 아니야.
엄마, 어떡해?
됐어.
어떻게 그거 빨 거야?
매콤하네.
응.
맛있어.
난 그게 더 맛있어. 떡볶이 여기다 비벼 먹는.
아, 떡볶이? 그 오이시 통닭?
자, 시연이 거기 밥 좀 담아줄게. 응.
근데 그냥 밥만?
맛있네. 매콤한 게.
응.
자, 응. 시연이 자기 있으니까 아빠 먹어.
어휴.
시연아, 엄마 한 입만 먹어보자, 이거.
응.
되게 많이 남겼네.
왜 안 먹었어?
아껴 먹은 거였어.
조금만 먹을게.
응.
응, 엄마.
똑같죠?
난 닭보다도 이게 낫다. 야.
다 먹었니? 그럼 파를 딱 걷고 먹어.
음.
나 언제 이렇게 됐어?
음.
엄마,
아, 입도 그래?
응.
음.
뭐 신기하게 묻었어. 거울 봐봐.
한번 저 입 봐봐요.
아이고,
엄마, 제 입 봐봐요. 어떻게 됐어요?
아유, 찌찌리.
웃겨요?
이게 이름이 뭐라고?
자메이카.
자메이칸 통다리.